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이제 소프비, 소프트 비닐 그런 종류의 재질의 피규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포켓몬스터 후니후니 마스코트, 그것도 이제 4탄을 가지고 왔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 2020년 10월에 나온 겁니다. 과연 어떤 포켓몬이 들어있을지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왼쪽에 있는 걸 열어보면 짠! 오! 바로 이렇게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짠! 이렇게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나온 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종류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중에서 이 피카츄랑 이 모르페코 공복 상태랑 만복 상태를 빼고 이제 이 세 가지만 가지고 왔는데, 먼저 짠! <laughs> 바로 나옹이에요. 나옹인데 가라르 폼 나옹, 가라르 지방에서 나오는 나옹이고요. 원래는 저희가 알고 있는 나옹 같은 경우는 바로 이런 모습의 나옹이잖아요. 근데 이 나옹이 또 짠! 이렇게 가라르 지방 말고 알로라 지방에서 나오는 나옹이 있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가라르 지방에서 나오는 나옹. 총 이런 세 가지 폼이 있는 포켓몬입니다. 이렇게 약간 바이킹, 가라르 지방이 영구 이제 섬 관련된 설정이다 보니까 이렇게 가라르 지방 나옹은 약간 바이킹 비슷한 모습의 포켓몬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짠! 이걸 열어보면 바로 팬텀도 정말 깔끔하게 나오지 않았어요? 정말 귀엽고. <laughs> 그리고 바로 세 번째를 열어보면 짠! 엄청 귀엽죠? 바로 8세대 멍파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강아지를 모티브로 한 포켓몬이고요.
이렇게 세 가지만 제가 뽑았는데 이 세 가지가 정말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